네, 안녕하세요. 집수리 달인입니다. 엊그저께 공사하는데 다시 왔어요. 어, 고객님께서 욕실이 바닥에 습이 안 빠지는 것 같다고. 근데 보시다시피 저번에 젖어있던 데 다 말랐죠. 예, 물이 없죠. 이제 건조되는 상태고, 지금 그동안에 누수된 양이 많기 때문에 욕실에 이제 습은 지금 빠져나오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오늘 겸사겸사 온 거예요. 뭐냐면 저번에 고객님께서 문이 소리가 난다고 경첩 교체를 의뢰하셨는데 제가 이게 해드리기 했기 때문에 약속을 지켜드리라고 이렇게 경첩을 교체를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집수리 달인입니다. 욕조, 여기 욕조 밑인데 뭐냐면 엊그저께 누수공사 한 곳인데 고객님께서 이제 거실은 다 말랐어요. 말랐는데 욕조 바닥에 습이 조금씩 있다. 그래서 제가 한 2, 3일 정도 더 이제 빠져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어차피 여기 오늘 근처에 또 현장이 있고 거기 또 오늘 갔다 왔고, 또 여기 고객님이 또 문 경첩 이 소리 나다고 해서 제가 그걸 이제 그냥 무상으로 또 서비스로 교체해 주려고 겸사겸사 오늘 현장도 볼 겸해서 왔는데, 이제 여기 코너에서 물이 계속 나오길래 땄습니다. 땄는데 따는 순간 이제 이 수압이 밀고 나오는 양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아, 이거는 도저히 이게 아니다. 그래서 이렇게 욕조를 철거를 했더니 영상에 이제 제가 남겨놨는데 여기가 한강이었습니다, 이게. 근데 이제 스폰지로 다 제거를 했고, 그리고 자 보시면, 자, 여기가 욕조 배수구가 따로 없어요. 배수로가, 배관이. 보시면 이 배수로 갖다가 이렇게 보시나요? 유가에다가 같이 묻어버린 거야. 그러니 이제 물이 나갈 데가 없으니까, 보통은 이제 배수로가 있으면 물이 차면은 그걸 다 같이 빠져버리는데 여기가 이렇게 계속 고였던 거예요. 이렇게 다 제거를 했고, 다행히도 방수가 잘 됐던 것 같아요. 왜냐면 아래층에서 아직까지 누수로 인해서 쫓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방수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상 이제 또 조립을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욕조를 다 조립했습니다.